4위 탈환? 두 번이나 스스로 걷어찼습니다. 그것도 9위 두산에게, 그것도 연이틀 끝내기 패배로 말이죠. 삼성전 스윕으로 날아오르던 기아 타이거즈가 단 이틀 만에 팬들의 심장을 산산조각 냈습니다. 9회 투아웃, 단 한 개의 아웃카운트만 잡으면 되는 상황에서 나온 폭투와 악송구, 그리고 믿었던 마무리의 연이은 붕괴. 거기에 무명의 신인에게 완벽히 틀어막히고 또다시 끝내기 안타를 허용하며 시즌 최대 굴욕을 기록했는데요. 지금 팬들 사이에서는 이 정도면 가을 야구 물 건너갔다는 비명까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기아 팬들의 심장을 내려앉게 만든 8월 15일, 16일 두산전 연이틀 충격 역전패, 그 참혹한 현장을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지난 15일 경기입니다. 삼성전 스윕으로 4위 SSG와의 격차를 단 0.5경기까지 좁힌 5위 기아, 15일 잠실 두산전은 정말 중요한 경기였죠. 선발 김도현이 3과 3분의 2이닝 동안 6피안타, 3사사구, 4실점으로 일찍 무너졌지만 타선이 힘을 냈습니다. 1회 초 김선빈의 적시타, 4회 박민의 적시타와 김호령의 2타점 2루타까지 터지며 4점을 먼저 뽑아냈고 7회에는 2사 1, 3루에서 폭투로 김선빈이 홈을 밟으며 5대4로 앞서갔죠. 이때까지만 해도 이겼다는 분위기였는데요. 불펜진이 연이어 호투를 펼치며 리드를 지켰습니다. 이준영, 한재승, 최지민, 조상우까지 릴레이 무실점. 모든 게 완벽하게 흘러가던 9회 말 마무리 정해영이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7일 롯데전 이후 일주일이나 쉬었기 때문에 체력도 충분했죠. 하지만 야구는 끝까지 가봐야 아는 법입니다. 첫 타자 김민석을 헛스윙 삼진으로 잡으며 산뜻하게 출발했지만 대타 김인태에게 우전 안타를 맞았습니다. 정수빈을 야수 선택으로 처리해 2사 1루 아웃카운트 하나면 경기는 끝이었죠. 여기서 믿기 힘든 장면이 나왔습니다. 오명진을 상대로 원볼 투스트라이크, 유리한 카운트를 잡고도 폭투를 범하며 주자를 2루에 내보냈죠. 그 순간 포수 한준수가 급하게 3루로 송구했는데 이게 악송구로 이어졌습니다. 정수빈이 이 틈을 놓치지 않고 홈으로 질주 5대5 동점. 승리를 눈앞에서 날려버린 순간이었죠. 연장 10회는 무기력하게 3자 범퇴. 11회 초 박찬호가 볼넷으로 출루하고 도루까지 성공했지만 김규성이 2루 땅볼로 기회를 날렸습니다. 그리고 11회 말 김건국이 강승호를 파울플라이로 잡은 뒤 전역 후 첫 선발 출전한 안재석과 8구 승부 끝에 바깥쪽 높은 스플리터를 던졌는데 이게 비거리 120m 우월 끝내기 홈런이 됐죠. 기아는 이날 경기 전 인천에서 SSG가 LG에 패했다는 소식을 이미 알고 있었는데요. 두산만 꺾으면 단독 4위로 올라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하지만 통안의 폭투, 송구 실책, 그리고 끝내기 홈런까지 팬들 입장에선 이길 경기를 이렇게 버릴 수 있나 싶은 악몽 같은 하루였죠. 이렇게 전날 충격적인 끝내기 패를 당한 기아 16일은 분위기를 반드시 반전시켜야 하는 경기였습니다. 하지만 시작부터 꼬였죠. 두산 선발 최승용이 2이닝 만에 왼쪽 검지 손톱 부상으로 마운드를 내려가고 주전 포수 양의지까지 서혜부 통증으로 교체되는 악재가 터졌는데요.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이런 상황이면 상대가 흐름을 내줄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기아는 이 절호의 기회를 살리지 못했죠. 이때 두산이 꺼낸 카드는 신인 투수 윤태호였습니다. 2022년 드래프트 2차 5라운드 출신, 올 시즌 처음 1군에 올라온 무명의 투수였죠. 그런데 이 윤태호가 기아 타선을 완전히 잠재웠습니다. 최고 구속 153km 직구의 슬라이더, 커브를 섞으며 4이닝 동안 단 1피안타, 1볼넷, 무실점, 탈삼진은 무려 4개였죠. 이 기록이 얼마나 대단했냐면 두산 국내 투수가 데뷔전에서 4이닝 이상 던지고 무실점한 건 무려 39년 만이었습니다. 기아로선 그 희생양이 된 거죠. 경기는 초반부터 불리하게 흘렀습니다. 1회 말 정수빈이 우중간 3루타를 날린 뒤 오명진의 땅볼 때 홈을 밟으며 선취점을 내줬죠. 4회 말에는 오명진, 박준순의 연속 안타와 희생번트로 만든 1사 2 3루 찬스에서 케이브가 우전 적시타를 날리며 2대0으로 벌어졌습니다. 기아 타선은 윤태호에게 꽁꽁 묶였고 7회 초에서야 최형우 안타와 나성범 볼넷으로 만든 기회에서 오선우의 적시타로 2대2를 만들었죠. 그리고 9회 초 위즈덤이 왼쪽 담장을 훌쩍 넘기는 대형 동점 홈런을 터뜨리며 분위기를 끌어올렸는데요. 비거리 130m, 두산 마무리 김택연의 슬라이더를 통타한 완벽한 한방이었습니다. 이어진 공격에서 나성범의 볼넷과 대주자 박정우의 폭투 진루, 그리고 김태군의 좌월 2루타로 3대2 역전에 성공했죠. 여기까지만 보면 전날의 악몽을 지워줄 드라마였는데요. 하지만 9회 말 다시 비극이 찾아왔습니다. 김기연의 안타, 케이브의 볼넷, 안재석의 안타로 무사 만루가 됐고 기아는 마무리 정해영 대신 조상우를 올렸죠. 하지만 조상우가 대타 김인태에게 우익 선상 끝내기 2타점 적시타를 허용하며 4대3 패배. 이틀 연속 끝내기 역전패라는 믿기 힘든 결과가 찍혔습니다. 이틀 동안 벌어진 일을 지켜본 팬들의 반응은 말 그대로 폭발했습니다. 불펜이 이렇게 불안한데 어떻게 가을 야구를 하냐, 정해영이든 조상우든 믿을 수 있는 마무리가 없다는 불만이 쏟아졌죠. 특히 8월 15일 경기에서 나온 폭투와 악송구 장면은 이건 프로가 맞냐는 조롱까지 받았습니다. 또 신인 투수에게 4이닝 무실점 완봉급 투구를 당한 점, 그리고 두 경기 모두 마지막 한 끝에서 무너진 집중력 부재가 가장 큰 비판 대상이 됐죠.
팬 커뮤니티에서는 삼성전 스윕으로 좋아하던 게 바보 같다. 이 팀은 중요한 순간마다 팬들을 배신한다. 4위 경쟁? 이젠 말 꺼내기도 부끄럽다는 글들이 줄을 이었죠. 일부 팬들은 차라리 5위가 아니라 6위로 내려앉아서 뭔가 충격요법이라도 받아야 한다는 극단적인 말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번 두 경기에서 공통적으로 드러난 건 세 가지입니다. 첫째, 마무리 불안. 정해영이든 조상우든 9회에 믿고 맡길 투수가 없다는 게 치명적입니다. 둘째, 집중력 결여. 단 한 개의 아웃카운트, 한 번의 송구, 한 개의 폭투가 경기를 완전히 무너뜨렸죠. 셋째, 타선의 기복. 삼성전에서 폭발하던 타선이 두산 신인 투수 앞에서 침묵했고 좋은 기회를 살리지 못했습니다. 이틀 연속 끝내기 패배는 단순한 2패가 아닙니다. 4위 경쟁에서 완전히 기회를 놓친 사건이고 그 과정이 너무나도 허무했죠. 팬들이 화를 내는 이유는 단순히 졌기 때문이 아니라 이길 수 있는 경기를 스스로 버렸기 때문입니다. 다음 시리즈에서 이런 모습이 반복된다면 4위 경쟁은 물론이고 5위 자리도 장담할 수 없다는 경고음을 울려야 합니다. 지금 필요한 건 단순한 분위기 반전이 아니라 불펜 운영의 전면 재정비와 실수 없는 야구입니다. 4위 탈환을 눈앞에 두고도 두 번이나 같은 방식으로 무너진 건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이제 남은 건 선택입니다. 이 팀이 여기서 무너질지 아니면 두산전의 굴욕을 발판 삼아 더 강해질지는 앞으로의 경기에서 스스로 증명해야 합니다. 단언컨대 다음 시리즈에서도 이런 경기를 반복한다면 순위표는 팬들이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바뀌게 될 겁니다. 팬들이 지금 바라는 건 단순한 승리가 아니라 믿을 수 있는 야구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